네, 안녕하세요. 하드렌즈 티비입니다. 어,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다시 인사를 드리는데요. 지난번에 저희가 음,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을 제 근황 토크를 먼저 시작을 하고 또 하드렌즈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간단하게 어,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지만 제 근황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제가 그 치과 치료를 받은 이야기를 좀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생각보다 좀 빠르게 어, 금으로 이렇게 크라운을 좀 씌웠습니다. 그래서 난생 처음 이제 금니를 딱 한 느낌은 음, 뭐 나쁘진 않았어요. 나쁘진 않았는데 어, 하고 나신 뒤에 어, 갑자기 반대쪽 얘기를 하시면서 이쪽도 좀 치료를 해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시길래, 아, 여기는 이제 좀 더 이상 다니면 좀 안 되겠구나 이런 <laughs> 생각을 좀 했습니다. <laughs> 네, 그 치과 선생님도 뭐 말씀하신 것처럼 뭐 문제가 있긴 하지만 지난번에 봤을 때는 뭐 별 이상 없다고 얘기하셨는데 갑자기 이쪽 치료하고 나신 뒤에 또 반대쪽도 얘기하니까 약간 좀 느낌이 좀 그렇더라고요. 음. 어쨌든 어, 치료받은 이는 지금 잘 쓰고 있고요. 어, 뭐 치과 때문에 고통 많이 받으시는 분도 있잖아요. 어, 확실히 이제 그런 치료를 하고 나니까 어, 그 부분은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이제 그림을 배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번에 저희가 이제 배웠던 거는 뭐냐면 이제 수채화를 그렸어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제 드로잉만 해서 그림을 그렸다고 치면 이제는 그 이제 색을 칠해서 수채화를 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어, 중고등학교 때 그 미술 시간에 그 수채화 그리는 거 정말 싫어했거든요. 왜냐하면 막 그 물감도 짜야 돼, 막 색칠하고 물통 나르고 막 묻고 너무 번거롭고 정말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수채화는 별로 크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이번에 선생님께서 이제 같이 하자고 하셔서 어, 한번 따라해 봤습니다. 어, 하고 나니서 드는 느낌은 뭐냐면, 뭐 그릴 때는 그냥 뭐 진짜 이상해요. 뭐 이게 색을 칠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이게 색이 잘 맞는 건지 아닌지 막 혼동이 되고 막 이러는데, 이상하게 다 그리고 나서 한 일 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져 딱 보니까 어? 생각보다 그림이, 사과를 그렸는데 생각보다 사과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좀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는데, 음, 물론 이제 그림 그리는 것 자체의 수채화 이런 것들은 뭐 예전이랑 똑같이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좀 새로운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이런 느낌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그림을 그리는구나. 또 이렇게 어, 그 뭐 수채화라든가 유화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는 이유가 다 이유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 계속 그 그림 그리는 연습을 하고 있고요. 어, 뭐 생각보다 어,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또 뭐 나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실력도 조금씩 느는 것 같아요. 역시 뭘 하면 계속 실력은 느는 것 같습니다. 예, 안 해서 그렇지. 음.
자, 오늘은 제가 말씀드릴 분은요, 어, 우리 그 하드렌즈를 하러 오신 고객분이신데요. 사십 대 초반의 여성 고객이셨습니다. 어, 이분은 좀 특이하게, 어, 이십 대에 그 망막의 수술을 받으셨어요. 그 망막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눈 속에 보면 카메라의 그 필름에 해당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필름에 해당되는 그 부분이, 어, 문제가 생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시면 우리가 눈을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어, 이 카메라의 필름에 해당되는 이 부분에 문제가 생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망막박리는 뭐냐면 얇은 막 자체가 이게 약간씩 떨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어, 초기에는 이제 레이저로 치료도 하지만, 어, 이게 많이 떨어지게 되면 사실 수술도 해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빨리 조기 진단해서 치료하시는 게 좋고요. 어, 고객님도 이십 대 초반에 이제 그런 수술을 하셔서 눈 상태는, 음, 괜찮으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의 이제 고민은 뭐였냐면, 소프트렌즈가 이제 나이가 한 사십 대 정도 지나시다 보니까 눈 자체가 좀 건조해지잖아요. 그래서 소프트렌즈가 좀 불편하셔서 계속 힘들어 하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 같은 경우 이제 도수도 꽤 높으셨어요. 오른쪽은 거의 한 팔 점 칠오 근시가, 그리고 왼쪽 같은 경우는 한 오 점 영 정도의 근시가 있으셨기 때문에 안경보다는 확실히 그 컨택트 렌즈가 더 편하게 착용하셨던 분이셨어요. 음, 그래서 그 수술하신 부위 때문에 혹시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사실 하드렌즈는요, 망막 수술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예, 망막은 눈 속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하드렌즈는 눈 겉에서 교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망막이랑은 전혀 상관없이 교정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분이 교정했을 때 나오는 시력이 얼마큼 나오냐가 중요하신 건데, 어, 망막 수술을 받는다 하더라도 교정 시력이 뭐 일 점 영 이상 잘 나오신다고 하면 하드렌즈를 끼든 안경을 끼시던 그 시력 자체가 나오는데 큰 문제는 없거든요. 그래서, 어, 이분이 걱정했던 그런 그 수술에 대한 어떤 문제들이 혹시 있-, 연관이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셨는데 뭐 크게 문제는 없으셨어요. 그래서 하드렌즈 테스트를 하셨고요. 어, 오른쪽 왼쪽 저희가 검사를 해보니까 교정 시력도 잘 나오셨어요. 한 영 점 구, 영 점 구 정도 나오셨고, 어, 오히려 이제 소프트렌즈 썼을 때의 눈에서 느껴지는 건조감 같은 경우들은 확실히 하드렌즈 쓰면서 많이 좋아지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물론 약간의 이물감이 있으셨지만 뭐 고객님께서 적응하는데 큰 문제는 없으셨어요. 그래서, 음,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하드렌즈를 맞추시고 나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어, 컨택트 렌즈를 맞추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눈에 여러 가지 어, 문제들 때문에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 뭐 눈 속에 어떤 뭐 비문증, 이렇게 뭐 날파리증이라고 해서 이렇게 떠다니시는 거라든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망막에 어떤 문제가 있다거나, 뭐 색소 변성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어, 뭐 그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은 하드렌즈는 이 각막 겉에서 눈의 굴절력을 교정해 주는 거기 때문에 눈 속에서 나타나는 문제하고는 크게 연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혹시 어, 고민하신 분이 있으셨다고 하면 음, 걱정하지 마시고 오셔서 검사를 받으신 다음에 눈에 잘 맞는 하드렌즈를 맞추시면 안경 없이 편안한 어, 컨택트 렌즈를 착용할 수 있을 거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음, 사십 대 고객이신 그 망막박리 수술을 하신 여성 고객이신데요. 그 고객님께서 하드렌즈를 잘 맞추셔서 편안하게 하드렌즈를 잘 쓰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드렌즈는 사실 음, 안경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수단이거든요. 예. 그리고 소프트렌즈를 대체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안경을 쓰거나 소프트렌즈 쓰는데 별로 큰 문제가 없다고 하면 사실 하드렌즈를 선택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안경을 쓰는 게 너무 불편하고 소프트렌즈를 썼을 때 눈에 어떤 문제들이 생기고 어, 이런 경우에는 사실 방법이 별로 없거든요. 안경을 쓰기 싫고 하시면, 그러면 우리가 렌즈 타입 자체를 바꾸어야 되기 때문에 하드렌즈가 그런 부분에서는 아주 좋은 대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하드렌즈까지 충분히 다 해보시고 아, 이것까지도 난 너무 힘들다 하시면 그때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안과 수술, 뭐 라식이나 라섹, 뭐 아이씨엘 같은 그런 수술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어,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수술은 어쨌든 하고 나면 되돌릴 수는 없잖아요. 예, 근데 렌즈는 하다가 안 맞으면 그냥 안 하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깊게 생각을 해보시면 순차적으로 눈에 대한 부분들의 문제들이 있을 때 순차적으로 해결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하드렌즈TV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